민수기 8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에게 이렇게 일러라. 등불을 밝힐 때는 등잔 7개가 등잔대 앞쪽을 환히 밝힐 수 있게 하라고 하여라. 아론은 주께서 모세를 통해 지시하신 대로 등불이 등잔대 앞쪽을 환히 비출 수 있게 배치해 놓았다. 등잔대는 금을 두드려서 만든 것이다. 밑받침부터 꼭대기에 있는 꽃 모양 장식까지 모두 금으로 두드려 만들었다. 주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모양대로 만든 것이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레위인들을 따로 데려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라. 그렇게 정결하게 하려면 이렇게 하여야 한다. 그들에게 먼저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려라. 그런 다음에는 온몸의 털을 깨끗이 밀고 옷을 빨아입게 하여라. 그런 다음 그들에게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를, 곡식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밀가루를, 속죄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오게 하여라. 레위 사람들을 만남의 장막 앞에 오게 한 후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불러 모아라. 레위인들을 나 주 앞에 나오게 하여 서게 한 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레위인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게 하여라. 그러면 아론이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 주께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서 바쳐야 한다. 이런 절차를 거쳐야 레위인들은 주를 섬기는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 너는 레위인들에게 수송아지 머리 위에 손을 얹으라고 한 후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주께 바쳐라. 이는 레위인들의 속죄를 위한 의식이다. 너는 레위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우고 나에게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바쳐라. 이런 식으로 너는 레위인들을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특별히 구별하여라. 그러면 그들이 나의 것이 될 것이다. 네가 레위인들을 깨끗하게 하고 나에게 흔들어 바친 뒤에야 그들은 만남의 장막으로 들어가서 이를 볼 수 있게 된다.
레위인들은 전적으로 나에게 바쳐진 사람들이다. 나는 그들을 택하여 이스라엘 여인들에게서 태어난 맏아들을 대신하게 함으로써 나의 것으로 삼았다. 이스라엘에서 태어난 모든 첫 새끼는 모두 나의 것이다. 사람이든 가축이든 첫 새끼는 모두 나의 것이다. 이집트에서 내가 그곳의 첫 새끼를 모조리 쳐서 죽일 당시 나는 이스라엘의 첫 새끼는 죽이지 않고 특별히 구별하였다. 나는 레위인들을 택하여 모든 이스라엘의 맏이를 대신하게 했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레위인들을 가려 뽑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선물로 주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신하여 만남의 장막에서 일을 하게 하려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소에 다가가도 화를 당하지 않게 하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레위인들을 준 것이다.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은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레위인들에게 그대로 행했다. 레위인들은 자신들을 정결하게 했고 옷을 깨끗이 빨아입었다. 아론은 그들을 데리고 가서 주 앞에 흔들어 바쳤다. 또 그들을 정결케 하기 위해 죄를 씻는 의식을 치렀다. 이때부터 레위인들은 만남의 장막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시키는 대로 맡은 일을 했다. 주께서 모세를 통해 레위인들에게 하라고 하신 그대로 행한 것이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레위인은 25세부터 만남의 장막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되 50세가 넘으면 물러나 쉬어야 한다. 그때부터는 다른 레위인들이 만남의 장막에서 하는 일을 거들 수는 있으나 혼자서 일을 맡아 해서는 안 된다. 너는 이와 같이 레위인들로 하여금 그들의 직무를 수행하게 해야 한다.
시편 44편. 하나님, 우리가 우리 조상들이 해주신 이야기를 우리의 두 귀로 잘 들었습니다. 오랜 옛적 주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에 관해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친히 이방 문 민족들을 쫓아내신 후 그 땅에 우리 조상들을 심어놓아 살게 하셨고, 또한 주께서 손수 이방의 문 나라들을 쳐부수어 우리 조상들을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 좋은 땅을 차지한 것은 그들의 칼로서가 아니요, 또한 우리 조상들이 승리한 것도 그들의 힘으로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은 오직 주의 강한 오른손으로, 주의 권능의 팔로, 주의 환한 얼굴빛으로 이루신 일이었습니다. 이는 주께서 우리 조상들을 사랑하시어 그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진실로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주의 백성 야곱을 위해 승리를 명령하소서. 주의 능력으로 우리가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칠 것이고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우리를 치려고 일어나는 모든 원수들을 짓밟을 것입니다. 주여, 나는 내 활을 의뢰하지 않겠고 내 칼도 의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그것들이 내게 승리를 가져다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대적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미워하는 원수들에게 수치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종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영원토록 주의 이름을 찬양하렵니다. 그러나 주여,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리시어 수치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주께서 우리로 우리의 원수들 앞에서 도망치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던 우리의 원수들이 제멋대로 우리의 것을 다 빼앗아갑니다. 주께서는 우리를 양처럼 잡아먹히게 우리의 대적들에게 내어주셨고 또한 낯선 이방 민족들 가운데로 우리를 뿔뿔이 흩어버리셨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백성을 아주 헐값에 팔아넘기셨으니 참으로 아무런 이득도 남기지 않고 그저 팔아버리셨습니다. 그리하여 주께서는 우리로 이웃나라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셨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문나라 사람들의 웃음거리와 조롱거리로 만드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이방 민족들 가운데 얘기거리로 만드시니 문나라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고개를 절레절레 젓습니다. 내가 날이면 날마다 온갖 모욕을 당하니 너무나 수치스러워 얼굴을 들 수조차 없습니다. 그 까닭은 나를 조롱하는 자들의 비방소리와 나를 비웃는 자들의 욕설 때문에 귀가 따갑기 때문이고 나를 해치려는 저 원수들과 대적들의 사나운 눈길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여, 이 모든 고통이 우리에게 닥쳤지만 그래도 우리가 주를 잊지 않았고 주의 언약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마음이 주께 등 돌려 주를 떠난 것도 아니고 우리의 발걸음이 주의 길에서 벗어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께서는 이리떼가 우글거리는 소굴에다 우리를 밀어넣어 다치게 하셨고 깊고 어두운 죽음의 그림자로 우리를 덮으셨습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고 다른 이방 나라의 신들을 향해 손을 뻗어 도움을 구했다면 어찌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모를 리 있었겠습니까? 진실로 주께서는 우리 마음의 비밀까지도 다 감찰하시는 분이 아니십니까? 하지만 우리가 온종일 주를 위해 죽을 지경에 처하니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 같은 신세로 살아갑니다. 하오니 주여, 깨어나소서. 어찌하여 주무시고 계십니까? 속히 깨어나소서. 깨어 일어나 우리를 영영 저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께서는 주의 얼굴을 숨기고 계십니까? 어찌하여 주께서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난과 억압을 모른 채 하십니까? 보소서, 지금 우리의 몸은 흙먼지 속에 처박혀 있으며 우리의 백가죽은 땅바닥에 나동그라져 있습니다. 하오니 주여, 일어나소서. 속히 일어나 우리를 도와주소서. 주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가서 6장. 친구들 혹은 예루살렘의 아가씨들. 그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어여쁜 여인아, 그대의 임이 어디로 갔나요? 그대의 사랑하는 임이 어디로 갔는지 우리가 함께 그대의 임을 찾아보아요. 신부. 내가 사랑하는 내 임은 분명 자기 동산으로 내려갔을 거예요. 향기 가득한 자기 동산의 꽃밭에 내려가서 자기 양떼를 돌보며 외로이 백합화를 꺾어 모으고 있을 거예요. 오, 나는 내 임의 것, 내 임은 나의 것. 내 임은 백합화 활짝 핀 그 동산에서 지금 양떼를 치고 있을 거예요. 신랑. 아, 내 사랑이여. 그대는 디르사처럼 아름답고 예루살렘처럼 곱기도 하여라. 깃발을 높이 세운 군대처럼 장엄한 기품이 있구려. 나를 바라보는 그대의 눈길, 그 눈부신 눈길이 나를 온통 사로잡고 있으니 그 눈길을 내게서 돌려주오. 그대의 머리카락은 길르앗 비탈을 힘차게 달려내려오는 염소떼처럼 그대 어깨 위에서 춤을 추는구려. 그대의 이는 털을 깎으려고 방금 목욕하고 나온 암양떼처럼 하얀데 아래 위가 저마다 짝을 이루어 하나도 빠지거나 어긋남 없이 가지런하고 너울 속에 그대 두 뺨은 어찌나 불그스레한지 쪼개놓은 석류 한쪽 같구려. 나에게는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며 궁녀 또한 무수히 많지만 나의 비둘기, 나의 온전한 사랑은 오직 하나, 바로 그대뿐이라오.
그대는 자기 어머니의 외동딸, 그대를 낳은 어머니가 가장 귀히 여기고 가장 사랑하는 어여쁜 딸이라오. 그러니 여인들마다 그대를 보고 참으로 복있다 하고 부러워하고 왕비들과 후궁들도 칭찬을 아끼지 않는구려. 친구들 혹은 예루살렘의 아가씨들. 오, 이 여인이 누구인가? 그녀는 새벽 별처럼 찬란하고 보름달처럼 아름다우며 해처럼 눈부시고 깃발을 높이 세운 군대같이 장엄하고 기품있구나. 신부. 나는 동산으로 내려갔네. 골짜기에 새로 돋아난 초목을 살피려고 동산으로 내려갔네. 포도나무에 새싹이 돋았는지 석류나무에 꽃이 피었는지 알아보려고 동산의 호두나무 숲으로 내려갔다네. 그때에 나는 나도 모르게 내 사랑이 그리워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내 귀한 백성들의 수레 가운데 이르렀다네. 친구들 혹은 예루살렘의 아가씨들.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술람미 여인이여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우리가 그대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어서 돌아오세요. 신랑. 그대들은 어찌하여 마하나임 성읍 사람들의 춤을 보려는 듯 술람미 아가씨의 춤추는 모습을 보려고 하느냐. 히브리서 6장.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교에 대한 초보적인 가르침을 넘어서서 성숙한 단계로 나아갑니다. 곧 죽음에 이르는 악한 행실에서 벗어나는 회개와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세례와 안수와 죽은 자들의 부활 및 영원한 심판 등과 관련하여 새삼스레 다시 교훈의 기초를 닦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우리는 분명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깨우침을 얻어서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선하신가를 알고 또 장차 올 세상의 능력을 맛보고서도 그런 사람들이 넘어져 신앙을 버리게 되면 다시는 그들을 회개에 이르도록 새롭게 할 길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금 십자가에 못 박고 대중 앞에서 크게 욕보인 셈이기 때문입니다. 땅이 그 위에 충분히 내리는 비를 잘 흡수해서 농사짓는 사람에게 유익한 농작물을 공급해주면 그 땅은 하나님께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가시덤불과 엉겅퀴만 무성하게 내게 되면 그 땅은 쓸모가 없게 되고 또 저주를 받아서 결국에는 불에 태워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러분에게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더 좋은 것들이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불공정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여태 성도를 도와왔고 지금도 계속 돕고 있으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선한 행실과 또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보여준 귀한 사랑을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선한 열심을 마지막까지 변함없이 보여줌으로써 여러분의 소망을 확실히 이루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오직 믿음과 인내로 약속된 유산을 물려받은 신앙의 인물들을 본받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두고 스스로 맹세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복을 내리고 너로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인내를 갖고 오래 기다린 끝에 마침내 약속된 것을 받아 누렸습니다. 사람들은 맹세를 할 때는 자기보다 더 위대한 존재를 두고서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맹세를 통해 자기가 한 말에 매듭을 짓고 또 모든 논쟁을 끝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약속을 물려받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뜻과 계획이 절대로 변치 않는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나타내 보이시려고 맹세로서 그 약속을 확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하신 까닭은 그분께서는 절대로 거짓말을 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사실, 곧 하나님께서 바라신 그 약속과 맹세는 결코 변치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줌으로써 그 약속과 맹세에 의지하여 앞에 놓인 구원의 소망을 붙잡으려고 세상에서 피하여 나온 우리로 하여금 큰 위로와 격려를 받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같은 소망은 안전하고 튼튼한 영혼의 닻과 같아서 우리로 하여금 휘장 안의 지성소에까지 곧장 들어가게 해줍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해 우리보다 앞서 달려가셔서 거기에 먼저 들어가신 분으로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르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